안녕하십니까. 부통연의 조성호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가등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볼 거고요. 자, 시작하기 앞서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아주 힘이 납니다. 사실 우리가 이제 부동산 계약을 참 할 때 보면 알아야 할 것도 굉장히 많이 있고 또 이렇게 막 조심을 해야 될 것도 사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막 계약을 한다든지 막 하면은 내가 소중한 어떤 돈이라든지 어떤 보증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크게 손실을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사실 이런 것들도 우리가 어느 정도 지식이 있어야 또 지킬 수 있는 건데, 지식이 만약에 없다라고 하면 그냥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사기도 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알고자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꼭 기억을 좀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소유권 가등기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 가등기를 이제 미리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본등기를 딱 한다라고 하게 되면 가등기를 한 날짜로 해서 소급 처리가 돼서 미리 해놓은 날짜에 주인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최고 순위 위로 올려놓는 거예요. 그 밑으로는 모든 것들이 다 없어지는 거예요. 내가 주인이 딱 돼버리는 순간 밑에 것들은 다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좀 악용을 하시는 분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고요, 좀 조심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만약에 가등기 있는 집에 우리가 어떤 부동산 계약을 한다라고 하면 무조건 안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사실 우리가 가등이라는 것이 모르고 또 어떤 조사를 또 등기부등본이나 이런 것들 조사도 안 해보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피해를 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만약에 어떤 가등기가 있는 집에 들어간다라고 하게 되면 현재 소유자하고 그 가등기를 설정해 놓은 사람은 두 사람 다 불러서 공동으로 해서 임대인으로 설정을 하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굳이 이런 집에 들어갈 필요도 없고 돈도 빌려줄 필요가 없다. 근데 이런 것들을 가지고 아는 사람들에게 좀 안 좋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미리 아시는 분들이라도 내가 알고서 이런 것이 있다라고 하면 돈도 빌려주지 말고 전세도 들어가지 말자는 얘기입니다. 자, 사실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기를 당하는 거 보면 사실 아는 사람들에 의해서 한 90% 이상이 아는 사람들한테 당하는 것 같아요. 사실 그렇잖아요. 돈이 뭐 급한데 급한 사람이 뭔 짓을 못 하겠습니까? 앞뒤 가리지도 않죠. 무조건 그냥 어떤 돈을 땡기려고 하는 마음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걸 조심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모르면 당하는 것이고, 지식이 없어도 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우리가 꼭 알고 있자는 얘기고, 제가 하나 사례를 좀 말씀을 드리면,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아는 사람들이 뭔가를 우리가 좀 뭐 나한테 돈을 좀 빌려달라든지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할 때 우리는 특별하게 조사도 안 하잖아요. 저 사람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니까 돈을 빌려줄 수도 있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걸 가지고 어떻게 악용을 하냐면, 돈을 너가 빌려주면 내가 내 집을 담보로 해서 빌리는 거니까 너가 근저당을 설정해 주겠다라든지, 뭐 너가 전세로 들어와 살아라. 전세로 살아들면 내가 너한테 어차피 돈을 전세금도 받고 너가 돈 빌려주는 거니까 내가 전세권도 설정해 주겠다. 아니, 이러니까 사실 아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지금 내가 급하고 돈이 당장 필요한 거니까, 그리고 또 그 집이 막 10억짜리야. 그러면 뭐 2, 3억, 뭐 3, 4억 같은 경우는 그냥 빌려줄 수도 있잖아. 담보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빌려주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딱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아는 사람이라고 해서 믿고 그냥 뭐 설정해 준다, 뭐 전세권 뭐 잡아준다고 해서 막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런 거 보면은 아는 사람이 더 무서워요. 사실. 아니 뭐 부모 자식 간에도 마음만 먹으면 이런 일도 막 하지 않습니까? 많이 벌어지잖아요. 응? 그러니까 우리가 또 아는 사람이라고 해서 믿고 하지만, 우리가 그래도 돌다리도 두들겨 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잘 점검을 하고 무엇이 되든 간에 좀 하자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뭐 열심히 돈을 모아서 우리가 뭐 사기당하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 소중한 재산을 잘 아끼자는 거니까 우리가 좀 알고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합니다. 이거는 이제 사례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 주위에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우리가 꼭 이런 것들은 조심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문제가 발생되는 게 뭐냐면, 가등기자가 탁 본등기를 하는 순간에 이제 우리가 우려하는 문제가 발생이 되는 거죠. 자, 가등기한 날짜로 해서 소급 처리가 딱 되기 때문에 그 이후에 내가 이제 딱 주인이 딱 되는 순간, 바뀌어버리는 순간 그 이후에 설정한 것들이 다 모두 다 소멸이 되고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근저당을 설정했든 전세권을 설정했든 이런 것들이 다 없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법적으로 보호를 전혀 받을 수가 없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은 내가 빌려준 거 아니면 내가 전세금을 준 거 이런 것까지 다 소멸이 되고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주인이 바뀌어 버리는 거니까 아무런 대처 방안이 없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돈을 빌려주던 뭐 전세금을 들어가든 이런 것들은 다 날라가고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빌려주든 전세를 들어가든 이런 것들을 알고 만약에 이런 게 있다라고 하면 빌려줄 필요도 없는 것이고 전세를 들어갈 필요도 없는 겁니다. 아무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 주위에 혹시 이런 식으로 해서 접근하는 분들이 있으면 좀 조심을 할 필요가 있다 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꼭 잊지 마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은 여기서 설명을 좀 마치고 인터넷상에 부통연이라고 치면 좋은 정보 계속 올릴 거니까 꼭 들어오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서 설명을 마쳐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